창피해 지금? 나랑 노는 게 창피해? 다시 닫고 다시 시작해.
어?
자기야,
응?
내가 할래.
내가 할래.
왜?
하고 싶으니까.
자기가 해보고 싶어요?
응.
너무 하기 싫은 티 내는 거 아니야? 이거부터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? 너무 하기 싫은 티를 내고 있는데 자기야. <laughs>
있는데.
뭐 하는 거야 지금? <laughs> 시동 끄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음.
안 그래도 되나?
이거 맞아요.
어. 차크닉 용품들입니다.
하나 갖고 되나?
한번 펼쳐볼까요?
하나 갖고 되겠네.
벌레가 앉았어.
어디에?
세차하셔야겠네요.
보라가 안 시켜줬어요.
정말?
네.
내가 시켜줘야 되는데 물티슈 갖고 와. <laughs> 세차 시작합니다.
이건 뭐야?
<laughs> 물티슈 세차할 거야. 이건 뭐야? 아, 저기다 매는 건가 보다.
저기
여기다 담아놔.
사용 설명서 좀 봐. 이걸로 했나?
기억이 안 나요. 안 되는데? 자기야, 전혀? 전혀 안 되고 있는데요? 어, 된다, 된다, 된다.
저기 저 문 열어서 저쪽에 한번 가봐요.
왜 문 왜 닫아?
펼쳐도 되겠지?
아니, 아니야. 물 펼치지 마. 이불을 준비해왔어.
이거를 나중에 펼쳐야 되는 거 아니야? 앞뒤가 어딨나?
이거 앞뒤 없을걸?
도밴드가 안 까도 될 것 같은데 더운데 지금.
아니, 이거 덮는 용도로도 좋고. 하고,
먹을 것도 없는데 펼친다고요?
아, 이제부터 중요해요. 일단 베개 두 개 올리고요. 이거 달아줘.
어떠다? 문 열고 있을 거야?
당연한 거 아니에요? 오, 먼지 봐.
원래 있던 거야? 어디다 달아 이거?
이거 달아야 돼. 이렇게 달아야 되나? 이렇게? 이거 위에다 달아야 되나?
절대 여기밖에 없는데.
여기? 어, 좋다.
떼탄디 괜찮아?
어, 깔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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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 탔어. 진짜 때 탔어.
그러니까
진짜 까매.
더러워서.
빨면 빨리지?
뭐 그러겠지? 오, 강아지.
아무것도 없는데. 비 오면 다시 걷어야 된대.
왜?
비 다 맞아 이거 자기야.
이거 커튼이야.
어디다 달아?
여기다 놔야지. 어때?
응, 잘했네.
자기도 묶어야 돼. 이렇게 묶어줘.
아, 묶어도 되지 않아?
왜? 창피해?
어.
내가 창피해?
좀 지금은 좀 창피해.
<laughs> 창피하다고?
지금은 너무 너무 지나다니는 사람이 너무 많아.
좀 내려야 돼. 맞춰야 돼. 어, 너무 예쁜데?
끝났어?
아니?
정도는 안 해도 될 것 같아.
<laughs> 왜 해야 돼? 어.
다리 너무 예쁜데?
어, 어, 네. 짜잔. 그리고
여기다 올려놔.
왜? 갬성 터지지 않니? 비 왔으면 좋겠다.
다 찍었지?
자기야 창피해하지 마. 왜 그래?
어? 다 찍었지?
<laughs> 내가 창피해?
아니, 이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창피해.
<laughs> 왜 등 돌리고 있어?
아니, 어?
왜 등 돌리고 있어?
아이, 뭔 등을 돌려.
등 돌리고 있는데 지금?
응?
창피해 지금? 나랑 노는 게 창피해?
응? 아니? 아우, 더워, 씨. 아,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더운데?
내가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가려줬어. 자기 얼굴 안 보여.
아,
편해?
아니, 일도 안 편해.
<laughs> 세상 편해 보이는데?
앞좌석을 좀 당겨야 될 것 같아. 앞좌석 이불이 너무 갬성이 아닌데요?
이불이 갬성이야. 예뻐 좀 해봐.
아, 마시려면 이러고 마시, 뒤로 가서 마셔야 되네.
왜 먼저 마셔? 갬성해야지.
오, 좋아, 좋아. 너무 이쁘지 않니?
아, 힘들다.
난 너무 좋은데?
지나가는 사람이 너무 적나라하게 쳐다보시네. 어?
자기야.
뭐?
저거를 접어서 치워줘봐. 전구 나온 거. 아니, 전구 나온 거 볼래. 전구가 여기서 안 나와. 아, 이거 되게 좁네. <laughs> 안고 있어. 안고 있어. 사진 찍어야 될 것 같아. 오, 자기 발 굉장히 감성이 넘치네. 아주 마음에 들군.
음. 여기서 뭐 먹었다 체할 뻔했네.
<laughs> 지금 트름하는 거야? <laughs>
응.
소화가 이제야 되는 건가 봐.
소화가 안 돼서 나온 건데.
아, 그래? 꿀렁거리노. 어?
안 닦아도 돼?
집에 가서 닦아야지 뭐. 갬성 끝났네. 트렁크 진짜 닫아버리게?
응.
아까보다 더 빠르게 하는데, 자기야?
응? 왜 안 닫히니?
아까보다 더 빨리 하네. 왜? 그렇게 창피했어?
아니, 나 지금 자세가 너무 불편해서 솔직히 편한 자세가 아니야.
그래. 역시 이거 작네, 베뉴가.
아!
조심해요.
괜찮아.
왜? 왜 때려?
전골 빼야지. 아니, 자기 이거 매듭 묶는 거 다시 가르쳐야 돼.
왜?
아.
한 번밖에 안 묶었는데? 와, 풀렸어요. 잘 가네, 감성.
보여?
보여줘.
응?
예, 보여줘봐. 오, 세차 좀 하셔야겠어요.
그거 예쁘지?
응.
차크닉 하려고 일부러 샀어.
재밌어.
근데 자기가 이제 그만하지.
응.
왜? 감성 파괴범.
알정구 내가 막 접어도 뭐라 하지 마.
아니야, 이거 안 할 거야. 이거 그냥 그대로 냅둬줘. 안 돼, 안 돼.
이게 좀 치워봐. 다리 치워. 다리 나 다쳐도 몰라.
헐, 다. 비도 안 오고. 좀 비켜주겠어? 자기 때문에 다 가리잖아. <laughs> 자기 얼굴 나왔잖아. 진짜 비가 오긴 할 것 같다, 지금.